안녕하세요, 미니엔젤입니다. 아, 진짜 제가 오렌지 무스케이크를 완성을 했는데요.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잠시만요. 완성을 했어요. 근데 하, 너무 많이, 진짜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끊겨버렸어요, 진짜. 이거 여기 판까지 붙일 거예요. 판까지 붙일 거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일 거예요. 안 붙일 수도 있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했는데 너무 많이 끊겼어요. 아휴, 저도 너무 힘들어서 더 찍을 수가 없었어요. 지금 이거만 몇 번째 하는 건지 몰라서. 이거 만드는 법은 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일단은 어, 천사점토를 주, 아니 천사점토를 테이프 심에다가 흰색을 이렇게 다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 빼가지고 세 등분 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조금 세, 한 가지는 좀 쬐끄맣게 해주세요. 그 이유는 생크림 부분이기 때문에 작게 해야 됩니다. 지금 작게 해야 돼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주시고 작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 큰 두 개는 큰 두 개는 큰 두 개는 그거 염색을 시켜주세요. 주황색으로, 이런 주황색으로, 주황색 물감으로 염색 시켜주시고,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다시 이 등분을 나눠요. 그 주황색 세 색 된 거를. 그리고 였다가 이렇게 차곡차곡 넣으면 돼요. 주황색하고 흰색하고 주황색하고 그래가지고 빼내시고, 어 그리고 레진은 이렇게 해가지고 주황색도 해가지고 주황색으로 딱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바르고, 그리고 토핑 얹어주시면 자기가 원하는 토핑, 레몬, 레몬 무스니까 레몬이나 그런 거, 레몬 아이스크림 발라주시면 됩니다. 아, 발라주시래. 아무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얹어주시면 돼요. 저는 진짜 너무 힘들어서 진짜 못했고요. 죄송해요. 그 점은 진짜 죄송하고요. 다음부터는 진짜 그런 일 없도록 할게요. 진짜 죄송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진짜 죄송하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